코딩이란? 코딩은 컴퓨터와 대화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코딩으로 우리는 게임을 만들 수도 있고 무인 자동차를 만들기도 하고 인공지능 로봇을 움직이기도 하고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아이들은 컴퓨터에 익숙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입니다. 코딩 교육 열풍으로 이미 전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코딩 교육을 학교 정규 과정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모든 사람이 코딩을 배워야 합니다. 코딩은 생각하는 법을 가르쳐주기 때문이죠. 라고 이야기했고, 마크 주커버그도 여러분이 코드를 짤 수 있게 된다면 당신은 앉은 자리에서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고 아무도 당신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미래의 아이들은 창의적 사고와 함께 컴퓨터적 사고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갈 아이들에게는 코딩 교육이 필수입니다. 그렇다면 어린이들에게는 어떤 코딩 교육이 필요할까요? 쉽고 재미있으며 발달에 적합한 코딩 교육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 놀이를 통해 즐거운 코딩을 자연스럽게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유아에게 적합한 코딩 상품은? 이러한 어린이 코딩 교육에 적합한 큐비코는 코딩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고 증강현실 체험을 통해 코딩의 흥미를 높여주며 유아가 직접 디바이스를 활용하고 결과를 애니메이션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유아 발달에 적합한 재미있는 코딩 교육을 제공합니다. 창의력, 자기주도 학습 능력, 컴퓨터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과 협업 능력까지 길러주는 유아 발달에 적합한 코딩 교육. 큐비코와 함께 시작하세요.